삼백만 원 들고 뉴욕에 가면 작품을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살 수야 있겠죠. 그냥 작품 말고 좋은 작품 살 수 있을까요? 오늘 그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티엔와이씨가 만드는 미술투자로 부자되기 Artist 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Frieze artfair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같은 시기에 열렸던 Volta Art Fair를 가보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한국에서도 지금 fair가 많이 열리고 있잖아요. 조형 아트쇼도 열리고 있고 추후에 올 가을이 되면은 Frieze Art Fair도 어, 열리게 될 텐데요. 한국에서 키아프하고 같이 열리죠. 여기 뉴욕에서 열리는 fair를 좀 보면은 어느 정도 추후에 열릴 fair에 대한 성격이나 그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좀 공통점이 있고 확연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fair랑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볼 거고요. 사람마다 다 fair에 가서 느끼는 감정들이 다르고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 나는 이런 fair가 좋아, 저런 fair가 좋아 이런 뭐 자기만의 의견이 있겠지만 한국 fair하고 미국 fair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미국이나 유럽에서 열리는 fair들은 A급, B급, C급을 확실하게 구분지어서 나눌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뭐 이걸 그냥 가격으로만 볼게요. 왜냐하면 어, 일단 A급, B급, C급 제가 제 임의로 나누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이거 공부를 할 때, 아트마켓을 공부를 할 때 이렇게 갤러리를 A급, B급, C급으로 나눕니다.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규모에 따라서 나누어요. 이것을 구분 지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아트마켓이 크잖아요. 굉장히 규모가 크기 때문에 꼭 나누어서 우리가 봐야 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booth fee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일단 A급 갤러리들이 참여하는 뭐 big art fair 같은 경우는 booth fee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작품을 일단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fair 자체에서 아예 가격을 그냥 정해놓고 그 기준을 삼는 경우도 있어요. 얼마 이하는 판매할 수 없다, 얼마 이하만 팔아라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국 fair 같은 경우는 이게 장점이라면 가장 큰 장점일 수가 있는데 키아프나 아트부산이나 뭐 대구 artfair 이런 데 가면은 큰 갤러리부터 작은 갤러리까지 아주 다양하게 작품을 다 볼 수가 있어요. 다양성이 존재한다는 게 한국 fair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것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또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미국에서 열리는 작은 fair들, B급, C급 fair에 가면 생각지 않게, 의도치 않게 정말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 미국에서 열리는 fair의 장점입니다. 아직은 유명하지 않지만 앞으로 유명해질 작가 또는 지금 유명해지고 있는 그런 어떤 경계선에 있는 작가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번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몇 년 전에 아주 작은 fair에서 제가 Spring Break Art Show에서 봤던 작가님의 작품을 Frieze Art Fair에서 또 봤어요. 작품 가격은 한 다섯 배 정도가 올랐는데 뭐 당연하죠. 이제 큰 갤러리로 갔으니까요. 제가 몇 년 전에 그 작품을 발견했을 때도 작품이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몇 년 뒤에 이렇게 Frieze Art Fair에 또 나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국에서 열리는 이런 fair에 가면요. 작은 fair에 가면 정말 숨어있는 보석을 발견할 수 있어요. 특히 그 작가들이 젊은 작가가 아니고 정말 중견 작가, 나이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아니면은 또는 작고한 작가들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빛을 못 본 훌륭한 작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작가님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두 명의 작가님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두 분을 소개해 드릴 텐데 정말 삼백만 원으로 작품 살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작가님은 F. 레녹스 캄펠로라는 쿠바 출신의 미국 작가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contemporary하고 좀 이해가 안 되고 형이상학적인 작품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작품은 굉장히 클래식한 방법으로 아주 전통적인 그냥 표현 기법, 단순한, 어, 일반적인 그림의 표현 기법을 써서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눈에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작가님은 지금 육십 세가 넘으셨는데요. 이렇게 드로잉을 하고 그림을 그리고 시를 쓰고 또 curating을 하세요. 이 작가님은 제가 선 구매를 한 후에 이 작가님의 history를 검색을 해보고 작품을 더 자세히 읽었던 좀 특이한 경우예요. 왜냐하면은 작품이 이제 감각적으로 좋다고 느꼈는데 가격이 너무 쌌어요. 그래서 일단은 구매를 한 후에 이 작가님을 찬찬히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만들면서 놓쳤던 부분을 다시 보게 됐어요. 더 재미가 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작가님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아주 일관되게 꾸준하게 이런 작업을 이 내용이 하나하나 너무 재밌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그림 같은 경우도 꿈속에 등장했던 장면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 건데요. Falling Angel, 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천사인데 온몸에 문신을 새기고 있는 천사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꿈을 꿨다고 그 꿈을 이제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 작품에서 등장하는 이 드로잉, 주제는 굉장히 작게 표현하고 여백이 굉장히 큰데 이 여백은 이 그림의 진짜 일부분이었어요. 이 여백이 어떤 이 공기, 떨어지는 그 사람의 어떤 공간을 그대로 표현해주고 또 하늘로 날아가는 어떤 장면도 있는데 그 공간을 그대로 표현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디지털로 표현된 작품도 있었는데요. 어, 디지털 표현된 작품은 이 미디어 작품을 보고 있는 당신, 관람객, 당신을 그린 거예요. 그런 것들을 표현한 작품도 있었고, 어, 저는 이분이 다음 fair에 나오면 또 만나고 싶습니다. 또 보고 싶고 이 작품을 또 구입을 하고 싶고요. 계속 작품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이분이 쓰신 시를 계속 읽고 싶어요. 이런 작품은, 이런 내 마음에 딱 들어오는 작품은 나중에 이 작품이 얼마가 되고 얼마에 오르고 이런 거는 중요하지가 않고요. 그냥 내 마음에 들어오고 충분히 만족을 주는 작품이기 때문에 좋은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천 불 이하에 모두 구입할 수 있는 컬렉션이 가능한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제 눈에 한눈에 들어왔던 작품이에요. 심지어 이분은 작고를 하셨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프레드릭 브룰리 부아브레라는 작가님이세요. 어, 이름이 좀 어렵네요. 이분은 코트디부아르 출생이세요. 이 작품은 한 엽서 크기 정도 되는데요. 이 작가님의 작품은 모두, 거의 모두 이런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 엽서 사이즈의 작품이 대다수예요. 이 작품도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한눈에 들어와서 제가 gallerist한테 좀 물어봤는데요. 모마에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fair장은 굉장히 바쁘고 정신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없어요. 이렇게 작품이 마음에 들면은 혼자 카페에 이제 앉아가지고 검색을 해보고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봤더니 이 작가님은 아직까지 뭐 큰 fair, major fair에 나간 적도 없고 여태까지 계속 뭐 이렇게 B급, C급 전시를 계속 돌고 있었던 분인 거예요. 근데 최근에 모마에서 이제 발굴이 돼가지고 이 작가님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출신의 이미 작고하신 작가님이시고 이러한 작업을 꾸준히 일관되게 해오셨는데 이 작품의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이분은 아예 그 자기네들 부족들의 언어 체계를 만드신 분이었어요.
여러분이 모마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분의 작품에 대한 내용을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는데요. 부족 민족들이 글을 배우거나 이렇게 할 여건이 안 되잖아요. 그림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그 체계를 상형 문자 만들듯이 만든 거예요. 이거 아주 굉장히 옛날 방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너무나 필요하니까 이런 방식의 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통해서 언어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을 모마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보실 수가 있어요. 페이퍼 드로잉인데다가 작품의 사이즈가 모두 작기 때문에 가격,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이천오백 불에 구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에 참 전 세계적으로 art fair를 가면은 굉장히 핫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웨이팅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작품을 판매하는 그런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핫한 미술 시장이 막 붐이 일었다고 해서 모든 부스, 모든 작가님들이 작품을 다 잘 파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작가님들이나 갤러리에서 작품을 팔기 위해서 어, 보통 평균 가격대보다 조금 낮은 작품을 프로모션 형태로 해서 한두 점 정도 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두는 아니지만 간혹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작품이 가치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프로모션으로 하나를 좀 저렴하게 내놓은 것 뿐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 작가의 작품을 하나 구입하잖아요. 그러면 그 컬렉터는 사실 그 작가를 응원하게 되고 계속해서 그 작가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사고 싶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찾아보시면은 마음에 드는데 비교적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오는 작품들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잘 찾아보세요. 한 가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장에서 인기 있는 작가라고 해서 무조건 쫓지 마시라는 거예요. 일단 내 마음에 들고 내 취향을 파악해서 내가 정말 이 작품이 조-, 좋은 느낌이 들고 이 작품이 가치 있다고 느껴지는 게 그것이 가장 중요해요. 시장이 뜨거울 때 항상 일어나는 현상이 좀 젊은 작가들 중에 갑자기 뛰어오르는 작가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고 정말 못 사서 안달이죠. 자, 십몇 년 전에, 뭐 십오 년 전, 십 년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 그 작가님들이 아직도 각광을 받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데 하, 거의 뭐 한두 분 정도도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없으니 마켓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은 작가들이 의도한 바가 아닌데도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경향이 있어요. 작가들은 계속해서 꾸준히 작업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마켓에서는 싸늘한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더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본질에 집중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지금 인기 있는 작가, 지금 이 작품 하나 사기 위해서 내가 줄을 서고 막 웨이팅 리스트를 받고 이랬던 이 작가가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도 계속해서 음, 마켓에서든 아니면 전문가 영역에서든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또 이 작가님이 계속해서 일관되게 작품을 발전시킬 수 있을지 여부를 생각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삼백만 원 들고 뉴욕 와도 충분히 좋은 작품 구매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작품을 좀 더 자세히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